7. 고통과 번뇌가 남긴 것. 살다 보면 다양한 고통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 중엔 육체적 통증도 있지만 정신적인 것도 있습니다. 특히 가족의 죽음이나 믿었던 친구의 배신, 억울한 상황, 세상의 편파적이고도 일방적인 오해 같은 것들은 참으로 견디기 힘들게 합니다. 하지만 세월이 약이라 하던가요? 그 고통을 당한 사람들도 그저 소낙비를 맞고 견디는 나무처럼 묵묵히 인내하며 세월을 보내면 어느덧 고통의 상당 부분을 잊게 되더군요. 그렇다고 지금 세월 속에서 그저 참으란 말을 하려는 게 아닙니다. 고통을 마주할 때 그것을 효과적으로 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나는 그 답을 진짜 현실 속으로 그냥 무심하게 들어가는 것이라고 봅니다. 진짜 현실이란 항상 실존하는 것만이 있는 세계를 말합니다. 그 세계는 일체가 고요하게 존재하며 스스로 빛나는 차원입니다. 그러니 잠시 생겨났다가 사라지는 것들이 넘치는 세상은 실생이 아니라 누군가 만들거나 꿈꾸는 허상세계로서 끝없이 이어지는 이야기와 주관적 해석 속의 꿈 같은 세계인 것입니다. 누가 나를 공개적으로 욕했다고요? 그래선 안 될 가까운 사람이 내게 잘못했다고요? 그것이 가장 대표적인 허상세계 속의 일입니다. 어린아이가 욕하면 웃고 지나갈 일을 특정인이 욕했다고 화가 난다는 것은 매우 주관적이고도 개인적인 해석으로서 결국은 그 본질이 꿈 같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선 안 될 일이란 기준도 결국 내 생각 속의 주관적 기준입니다. 세상엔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주관적인 기준을 갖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떤 일이든 내가 해석하기에 달린 일은 허상세계, 꿈속의 일이며 해석에 상관없이 명백하게 객관적으로 있는 것은 실상적 존재입니다.
허상세계 속의 일이 일어난다면 먼저 객관적 실제 세계로 들어가서 그 꿈 같은 일이 어디에 존재하나 찾아보세요. 결국 그것은 내 주관적 마음속에서 스스로 만들어낸 나만의 이야기이며 그 본질은 비누 거품처럼 잠시 나타났다 사라져갈 일시적 환상임을 보게 될 것입니다. 즉, 실재하지 않는 내 지난밤 꿈속 환영 같은 것일 뿐이라는 말입니다. 이렇게 해야만 과거의 나란 마음속 한정된 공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간밤의 꿈속 일을 가지고 깨어나서도 화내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것이 주관적 생각과 기준에서 벗어나 객관적으로 팩트만을 바라보라는 가르침입니다. 세월이 지나면 꿈처럼 사라질 마음속의 일들은 다 환영이며 기억할 필요조차 없는 것들입니다. 그런 걸 기억하는 사람은 스스로를 고통 속으로 몰아넣고 괴롭히는 결과를 초래할 뿐입니다. 그게 바로 나쁜 습관이며 내가 해고해야 할 옛 머슴이란 마음의 프로그램입니다. 이제 습관적으로 무의식 중에 되풀이하는 과거의 못난 짓은 중단할 때가 됐습니다. 지금 당장 중지해야 합니다. 이것을 깨어있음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것은 계속해서 내가 죽을 때까지 되풀이 될 것입니다. 자기에게 슬그머니 깔린 마음의 프로그램에 끌려가면서 괴로움과 확대, 재생산하다가 죽는 것입니다. 육체의 고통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통은 일어나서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가려움증 같은 현상일 뿐 진리적 실상이 아닙니다. 내가 정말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눈앞의 실상세계 속으로 들어가는 법에만 익숙해지면 그러한 허상은 꿈속 일들처럼 별것 아닌 게 됩니다. 이것을 명상이나 참선에선 깨어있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육체적 고통조차도 단지 아플 뿐 더 이상 아무런 두려움이나 걱정거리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있어야 저것도 있을 수가 있으니 편안한 게 있다면 아픈 것도 상대적으로 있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고통을 다루는 법은 지금 내게 일어나는 모든 생각, 감정, 느낌을 따라다니지 않고 나라는 것조차 하나의 생각과 느낌에 불과함을 끝까지 똑바로 봄으로써 일체의 환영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가령 테니스나 탁구를 칠 때 정신을 공에 집중해 보면 고요한 침묵의 의식 공간 속에서 오직 공만 슬로모션처럼 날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빠르다거나 늦다거나 받아치기 쉽다든가 어렵다든가 하는 생각은 일체 끼어들지 않은 채 그냥 공이 날아오는 고요한 의식 공간이 바로 진짜 현실이며 실상세계입니다. 이렇게 깨어난 사람은 일체가 다 내 의식 공간, 마음 안에서 스스로 짓고 부수는 허구의 이야기, 즉 마음의 지극히 주관적인 소동임을 봅니다. 어떤 일도 내 안이나 밖의 일이랄 게 없으니 애당초 나란 생각이나 느낌 자체가 쉬게 된 공간이 바로 이곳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을 잃고 잠시라도 생각이나 느낌을 따라간다면 그것은 이미 실상세계를 벗어나 환영을 쫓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개공을 설하고 아니 비설신의가 만들어내는 환영을 쫓지 않는 참 객관적 실상세계로 들어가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모든 고통과 번뇌는 깨어나려는 의지를 가진 이에게는 결국 인생이라는 한바탕의 소동을 통해 우리의 참다운 정체성 자리를 자각 인식하게 하고 그것으로 깨어나게 합니다. 그러므로 고통과 번뇌가 찾아와 한바탕 난리를 치고 떠나가면서 우리에게 남기는 것은 우리가 본래 누구이며 무엇인가를 자각하게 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깨어나려는 의지 없이 어려움과 고통을 피하려 들면서 오로지 편안한 삶만 추구하는 이에겐 그저 고통과 번뇌가 남을 뿐이겠지요. 결국 삶이란 운동장에서는 누구에게나 고통과 난관이 찾아오고 잠시 머무르다 지나가기 마련이지만 사람에 따라서 누구에겐 그것이 배움과 교훈이 되고 다른 사람에겐 단지 고통스러운 기억으로만 남을 것입니다. 당신은 어느 쪽입니까?